여름 무더위, 서울 근교 계곡에서 시원하게 강추하는 계곡 세 곳. 벌써부터 숨막히는 여름 무더위가 걱정되시죠? 오늘은 찌는 듯한 더위를 피해 시원하고 상쾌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서울 근교 계곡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양평 사나사 계곡입니다. 깊은 산속에 자리한 이곳은 한여름에도 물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울창한 숲이 햇볕을 가려줘 조용하고 한적한 휴식을 원하는 분들께 안성맞춤이에요. 두 번째는 포천 백운 계곡입니다. 백운산에서 흘러내리는 맑은 물과 시원한 숲 그늘 덕분에 가족 단위 피서지로 인기가 많아요. 평상 대여 같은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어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서울에서도 가까운 용인 고기리 계곡입니다. 수심이 얕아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하기 좋고 주변에 맛집과 예쁜 카페들이 많아 식사나 차 한잔의 여유까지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당일치기 여행으로 좋은 가평 용추계곡 그리고 숲길 산책까지 가능한 양주 송추계곡도 빼놓을 수 없죠. 이번 여름 답답한 도시를 벗어나 시원한 계곡물에 발 담그고 자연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해보세요.